왼쪽으로 자전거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이천이십삼 부엘타 에스파냐 스테이지 팔, 데니아에서 소레 디카티로 향하는 백육십오 킬로미터 길이의 산악 스테이지입니다. 하루 종일 up down이 반복되는 하루로서 다섯 개의 uphill에 등급이 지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breakaway에게 스테이지 우승과 산악왕의 가능성이 높은 하루였습니다. 경기 시작 후 삼십 명이 넘는 선수가 breakaway를 나섰습니다. 약 오 분의 시간 차이로 달리는 가운데 토마스 데헨트가 장거리 어택에 나서면서 일 분 삼십 초 간격으로 breakaway보다 앞서 달리고 있었는데요. 스테이지 우승과 산악왕 경쟁이 치열했기 때문에 강력한 선수들이 breakaway에 많았습니다. 오늘 스테이지를 위해 윰보비스마가 펠로톤에서 페이스를 이끌었으며 레니 마르티네즈와 렘코 에베네폴을 동시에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토마스 데헨트가 사로잡히고 형성된 네 명의 선두 그룹, 다미아노 카루소와 안드레아 크론, 루이 코스타와 오이어 라즈카노 모두 강력한 선수들이었지만 윰보비스마의 펠로톤 세팅에 시간 차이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마지막 uphill을 오르는 breakaway 선수들은 윰보비스마의 추격으로 모든 희망을 잃은 채 결국 펠로톤으로 서서히 흡수되었습니다. 약 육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윰보비스마 아틸라 발터의 uphill train이 시작되자 펠로톤의 수많은 선수들이 고통받았습니다. 일찌감치 떨어져 나가는 레니 마르티네즈. 마지막 uphill을 오르는 선수 중에는 윰보비스마의 셉 쿠스, 프리모즈 로그리치, 요나스 빙게고, 유에이팀 에미레이츠의 후안 아유소, 조아 알메이다, 마크 솔레르가 살아남고 렘코 에베네폴과 엔릭 마스 여덟 명이 달리고 있었습니다. 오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셉 쿠스의 어택! 아직 uphill이 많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렘코 에베네폴은 이에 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차근차근 차이를 줄여나갑니다. 수많은 적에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셉 쿠스를 잡아내는 데 성공한 렘코 에베네폴. 정상을 넘어서 이제 여덟 명의 선수들이 다 함께 피니쉬로 향합니다. 마지막 코너를 지나서 스프린트를 시작하는 렘코 에베네폴과 프리모즈 로그리치. 프리모즈 로그리치가 스프린트로 제압하며 스테이지 우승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프리모즈 로그리치 일 위, 렘코 에베네폴 이 위, 후안 아유소가 삼 위로 마무리되었으며 레니 마르티네즈는 이날 일 분 십 초를 이루면서 종합순위 삼 위로 내려갔고 리더 저지는 셉 쿠스에게 넘어갔습니다. 마지막 스프린트를 시작했으나 피니쉬 라인 앞에서 주저했던 렘코 에베네폴, 경기가 끝난 후 허옇게 질린 얼굴로 고개를 절레절레 젓습니다. 마지막 구간에 팀카의 무전 이어폰에 문제가 있었다는 렘코 에베네폴, 경기 상황을 정확히 모른 채로 피니쉬로 향했고 자신의 그룹 앞에 달리던 breakaway가 이미 스테이지 승리를 가져간 줄 알았다고 말했는데요. 적극적으로 스프린트를 펼치지 않았던 렘코 에베네폴은 프리모즈 로그리치와 스프린트 경합을 펼치는지 몰랐다며 피니쉬를 마친 후 스태프들에게 상황을 전해 듣고 매우 아쉬워했다고 합니다. 렘코 에베네폴에게 오늘 하루는 나쁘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윰보비스마와 유에이팀 에미레이츠의 공격을 잘 버텨냈고 여전히 프리모즈 로그리치, 요나스 빙게고보다 종합순위가 높습니다.
이네오스의 티멘 아렌스맨이 부상 이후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스테이지 칠에 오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큰 낙차를 당한 티멘 아렌스맨, 곧바로 병원으로 후송되며 경기를 포기했는데요. 얼굴이 퉁퉁 부으며 이빨까지 부러진 티멘 아렌스맨, 사고 후에 기억이 전혀 없고 몇 시간 동안 정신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상처를 꿰맨 자신의 얼굴을 보며 더 이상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받아들일 수 있다면서 헬멧이 자신의 목숨을 살렸다고 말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